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실에서 온 살고 있는 30대이고 싶은 슬프게도 50대 아저씨입니다. <laughs> 제가 제일 하고 싶은 말은요, 그 윤석열 탄핵을 여의도에서 외치셨던 많은 분들, 그리고 눈이 오는 한남동에서 윤석열 체포를 간절하게 외치셨던 분들, 그리고 여기 모여 매일 윤석열 파면을 외치고 계신 여러분들을 정말 존경하고 너무 응원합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을 때의 그 절망감을 잊지 못합니다. 윤석열은 대통령 깜도 아니고 대통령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안 좋은 예감은 현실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윤석열은 불법의 사람입니다. 수많은 불법을 저지른 자가 가증스럽게도 정의와 상식을 외쳤습니다. 윤석열의 불법 중에 저를 가장 화나게 하는 것은 계엄을 목적으로 북한을 자극하여 전쟁을 부추겼다는 것입니다. 북한과의 전쟁, 이것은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전쟁의 대가는 참혹할 것이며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전쟁은 절대 안 됩니다. 윤석열과 윤석열 동조자들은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이끌고 있었던 대역 죄인들입니다. 반드시 엄벌해야 합니다. 저의 지인들 중에 국민의힘과 거짓 선지자 전광훈과 극우 유튜브들의 거짓 정보에 가스라이팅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 다수가 탄핵을 찬성하는 우리들을 빨갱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과거 이승만을 옹호하던 사람들이 이승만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빨갱이라고 불렀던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이끌고 있는 자들에게 속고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윤석열에게 표를 준 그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이 혼란과 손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속고 있는 그들의 성품은 어떻습니까? 매우 폭력적입니다. 1월 19일 서부 지법 침탈이 그들의 폭력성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렇게 외칩니다. 제발 정신 좀 차려라!